마이너스.
네, 얘가 기준인데 이거의 기울기가 일이란 말이야. 그러면 아까 그 공식을 이용할 수 있어요. 자, 그래서 나는 기울기가 일인 이 녀석에 대해서 직선 x풀 이와이 마사는 영에 대칭이동한 직선의 식 얘를 세우고 싶다. 잘 봐라. 그럼 이렇게 하면 되죠. 기울기가 일이니까 기울기 일이니까 어떻게 하라고요? 얘를 x하고 y는 꼴로 바꿔주시는 거예요. x는 뭘까요?
Y 플러스
x는 y 플러스 이고요. 그러면 y는 x 마이너스 이 이렇게 구하면 되죠.
X 마이너스 마이너스 X. 마이너스 아, 아, 네.
네. 그러면은 참 이걸 어떻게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는데, 그러면은 그냥 이거를 new x로 보시고 new y로 보잖아요. 맞죠? 이 x 대신에 그냥 이거 집어넣으면 돼요. 이거 집어넣으시면 되고, 그 다음에 y 자리에 이거 집어넣으면 돼요. 자, 그래서 한번 풀어보면은 x 대신에 뭐 집어넣으라고요?
Y 플러스
아, 그렇죠? y 마이너스 이, y 더하기 이 더하기 두 배를 한 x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사는 영. 요거만 정리하면 이 답이 나와요. 아까 뭐 에이비라고 해가지고 되게 막 어렵게 해서 풀었었거든요. 이엑스 더하기 y 마이너스 육은 영입니다. 사십칠 번에서 이렇게 보면 진짜 막 일 분 만에 풀 수 있는 거죠. 이해되나요? 네. 이거를 증명은 내가 다음 시간에 해드리는데 왜 이렇게 되는지 그냥 풀면 돼요. 자, 그리고 또 두 번째 거 이 번도 보면은요. 이 번도 기준이 되는 게 기울기 얼마예요?
마이너스 X.
마이너스, 마이너스 일이에요. 그러니까 구할 수가 있는 거예요. 그러면 우리가 기울기가 되는 애는 x 더하기 y 마이너스 이는 영에 대하여 우리가 구하고 싶은 것은 뭐 이 녀석 삼 엑스 더하기 y 마이너스 일은 영을 대칭 이동하고 싶다. 그러면 그때 그림이 뭐 이렇게 나온다. 얘가 궁금하다 라고 하면은 이 기준되는 기울기 일인 녀석을 바꿔주는 거죠. x는 뭐예요?
마 Y 플러스.
되고요. y도 마x 플러스 이예요. 이거를 그냥 x에다 y에다가 여기다 집어넣어 주시면 돼요. x 대신 집어넣고 y에 집어넣으면 이 대칭 이동된 식이 나와요. 그래서 x 대신에 마y 더하기 이, y 대신에 yx 더하기 이 넣어주면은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삼 와이 육에다가 이 더하면 팔, 일 빼니까 칠, 이렇게 해서 답이 나오는 거죠. 그래서 얘는 정답이 전부 다 마이너스 곱해서 x 플 삼 와이 마칠은 영이다. 이렇게 풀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. 네, 하여튼 뭐 이런 식으로 좀.